안녕하세요. pitbull입니다. 자, 오늘은 판타지 구역 가는 방법과 판타지 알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희가 보시면은 사막 이런 데 다 문을 열고 나면은 마지막 이제 판타지 구역이 남아있는데, 여기는 teleport to puzzle이라고 퍼즐을 맞춰야 됩니다. 퍼즐을 맞추는 방법은 구역을 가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역으로 이동. 자, 이렇게 구역을 이동하게 되면은 이제 바로 이 다른 공간에 오시게 되는데, 저 앞으로 쭉, 자, 이렇게 오다 보면은 자, 6개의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의 구멍이 있습니다. 요 6개의 구멍이 무엇이냐? 6개의 알을 넣어야 됩니다. 알 종류는 총 6개 가지가 있고요. 자, 알도 이렇게 돈으로 살 수 있지만은 저희는 돈으로 25만원 벌기 힘드니까 이제 가야겠죠. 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가지, 6가지 알을 전부 다 모으시고요. 모으셔서 이제 다시 여기로 오시게 되면은 됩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제 알이 총 6개 모으셨고요. 자, 알을 넣어 볼게요. 하나씩. 자, ocean 알부터. ocean 알은 파란색이겠지? 오케이, 맞네. 그 다음에 아이스. 아이스는 흰 색깔이 있나? 어, 맞네? 우와, 다 구웠어요.
그럼 이제 이동될 거임.
오,
우리도 이제 갈까?
Yes! 와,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이동되는 거네.
네.
오, 색깔이 다릅니다. 오케이. 자, 이렇게 이제 판타지 구역에 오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오시게 되면은, 자, 보자. 뭐가 있나. 알이 없어지나, 근데 달? 알은 그대로 다 있네?
아, 아니, 살아있어.
오, 알 이거 나중에 까면 되겠네. 알이 없어지는 게 아니구나. 오케이.
네.
자, 요렇게 해서 판타지 구역에 오게 되었고요. 이제 여기서, 여기가 제일 마지막 알이니까 여기서 마더, 뭐 이렇게 중요한 제일 좋은 알들이 여기서 나온다고 하니까 여기서 알을 구해야겠죠. 여기서 알 나오는 시간은 대충 어떻게 되나요?
한 시간에 세 개 구하나?
길면은 한 20분에 하나쯤?
20분에 하나. 1시간은 무슨 말이에요?
한 시간에 세 개 구했어요.
그러니까,
1시간에 3개 구했다고? 아, 그러면 한 20분에 하나. 그건 일단 랜덤이긴 랜덤이죠, 가면은.
한 시간에 많으면 6개.
오케이. 아, 여기도 한번 일단은 한번 둘러보자. 그럼 추가적으로 설명이나 뭐 그런 게 남아있나요, 뭐?
딱히 없어요.
없어요?
그냥 파밍하면 끝난 거라, 이제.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추가적으로 더 궁금하신 점이나 아니면 보고 싶은 거, 아니 삭제해야 될 거 있으시면 이제 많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가겠습니다. 안녕.